안녕하십니까? 이 화폭은 면화지입니다. 면화. 지폐를 만들 때 종이로 만드는 게 아니고 면화로 만드는, 돈 만드는 종이가 지폐가 바로 면화입니다. 면화지. 면화는 종이보다도 질기고 더 수명이 오래 가기 때문에 면화지를 만들어 가지고 목화를 이렇게 붙여 가지고 그래서 면화 화폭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화폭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인두로다가 지지는 거예요. 인두로 태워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인두는 보통 우드 버닝 할 때 하는 그 인두하고 달라요. 이건 우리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전기 인두로 만들어 쓰던 이거예요. 이렇게 열이 상당히 강해요. 이 요렇게 가면은 연하지만 똑같은 온도를 가지고 또, 또 천천히 가면 진할 수도 있죠. 또 이렇게 지나가면 더 연한 것도 나오고요. 그래서 요 같은 온도를 가지고 온도 조절하지 않고 같은 온도를 가지고 그냥 이렇게 계속 농담을 조절하면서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면화지로 어, 인두화를 그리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인두로다가 면화를 태워서 색깔을 내는 건데, 이 면화에는 목화, 목화 면, 솜에는 리그닌 성분들이 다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타면서 이렇게 색깔이 나요. 그러나 종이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석회질 같은 그 다른 성분들이 많이 섞여서 색깔이 정확하게 잘 안 나오죠. 그래서 요 면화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인두를 그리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완성되면 또 자세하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면화지 시작하는 거, 초, 초입의 면화지에다가 인두로 그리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또 나무 같은 거를 그릴 때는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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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해놓고 이래 놓고 이제 나무를 그릴 수도 있어요. 이게 한 손으로 하니까 좀 어렵네요. 카메라 잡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나무 같은 것도 풀 같은 거 뭐 이런 걸 그릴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풀, 이런 거는 쉽죠. 표현이 잘 되죠. 이 면화 목화를 갖다가 이렇게 접착을 시키는 거예요. 접착을 시켜서 화폭을 만들어요. 화폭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인두로 태우는 거예요. 인두는 뭐 버닝기 같은 거 그런 걸 쓰질 않아요. 저는 이 가장 저렴하면서도 가장 확실하고 또 온도를 같은 온도를 가지고도 여러 가지 색깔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능이 연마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버닝기 같은 거 비싼 거 사지도 않고 우리는 요 인두 하나 요거 요거 하나 가지고 다 해 먹어요. 전부 다 표현이 돼요. 그리고 날은 이렇게 이렇게 날은 이렇게 히터의 온도를 가해서 히터 온도가 올라가서 빨갛게 달갔을 때 이거를 빨, 뾰족한 인두를 이렇게 두드려서 만들어요. 자기 구미에 맞게 만들어 가지고 요거 날 하나 가지고는 모든 표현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면화지에다가 인두로 그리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완성된 작품 아니고 지금 시작 중이니까 나중에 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나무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를 이제 계속 그려 나갈 겁니다. 여기 접착 가는, 가는 과정에서 조금 그 접착제가 있는 바람에 색깔을 내는 데나 좀 덜 타는 면이 있습니다. 좀 생각대로 이렇게 빨리빨리 타주고 색깔을 원하는 대로 빨리 빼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 것이 조금 보완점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두를 가지고, 이런 인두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제 보조대가 있어야 되는데 보조대 없이 하면 손이 한 손으로 하면 손가락, 손이, 손목하고 손이 너무 아파요. 힘들, 이 압력을 가하기 때문에 아파요. 그래서 이거를 보조를 하면서 미끄러지는 것도 이제 보완을 좀 잡아주고, 그리고 보조를 하면서 같이 동시에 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참 그리고 나면은 온몸이 뻐근합니다. 그냥 어깨, 팔, 다리 막 그냥 온몸이 뻑적해요. 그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는 그림이에요. 그림치고 유화나 수채화 뭐 서예 그런 거 할 때 그렇게 힘이 들어가지 않, 않지만 이거는 근육의 힘이 많이 필요해요. 왜냐? 태우면서 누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누를 때 이렇게 이럴 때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막 꼭꼭 눌러줘야 되거든요. 지지는 관계로 이것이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오늘 요거 면화지로 그림 그리는 거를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완성되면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이렇게 강아지가 먼저 뛰어가고 어린아이가 따라가고 있고 바람개비 돌리면서 소를 몰고 가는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가 아기 업고 음식을 머리에 이고 이렇게 가고 이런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기 위에 문장대 그림이 들어갈 거고요. 그 위에는 이제 문구가 들어갈 거예요. 문이 나거든요. 이거 그리는 것이. 하루의 일과를 성실하게 보내라. 하루의 아침은 오직 한 번뿐이고 젊음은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 그런 내용을 쓸 겁니다. 이렇게 나무가 있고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여명이 동트는 새벽에 이렇게 가족들이 들로 나가는 간격을 그리는 겁니다.